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을 함께 같이 드리십니다. 백구십일 장 찬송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찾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일깨워 주셔서 주 앞에 찾아와 경배하고 예배하고 말씀드리며 아멘하고 기도하며 하루의 삶을 아름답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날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주께 아버지 마음을 향하고 아버지 정성을 들여 예배하며 기쁨으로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부터 아버지 저녁 잠드는 시간까지 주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어리석은 길, 죄된 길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며 믿음의 길, 말씀을 따라 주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새벽 예배, 아버지 이 시간부터 오전 오후 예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은혜로 역사하시며 또한 내일부터 있을 지방 사경에도 같이 역사해 주셔서 은혜 받는 축복된 시간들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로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붙잡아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아, 삼십칠 절 말씀부터 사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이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어 오로지 기도하고 힘쓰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들을 주셨는데 그 증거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모든 생애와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는 기도할, 아, 기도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셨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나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누구나 응답받는 게 아니지요. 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기도 응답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응답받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 하는 걸 우리가 금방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말씀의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성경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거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네 번째로 감사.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감사를 계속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 깊이 들어가게 하신 것이야. 감사는 바로 하나님 사랑의 증거가 된다. 오늘은 다섯 번째 증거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주는 또 다른 증거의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마가의 다락방에 그들이 모여 사모하고 기도할 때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고 온 사도행전의 모든 역사가 바로 성령님으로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제자들과 이 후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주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많은 예수님들을 모르는 후대의 제자들을 위해서 또 그때 당시에 남겨진 제자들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성령을 약속하셨고 성령께서 오신다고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셔서 그들에게 힘을 주시고 배려를 해 주셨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얻고 제자들이 힘을 얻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원동력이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에게 나타난 또 하나의 사랑의 증거라 하는 것이죠. 그 단적인 예가 사도행전에서 나타납니다. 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고 말할 만큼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서 세계 복음화가 일어나는 그 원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감당하고 있는 복음전도, 정말 복음에 미련한 것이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서 그들이 예수 믿게 되는 정말 이 불가사의한 놀라운 역사는 성령님의 역사이다. 내가 예수 믿은 것도, 내가 예수 믿고 사는 것도 성령님의 은혜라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은 바로 이 성령님 때문이고, 그 성령님에게 오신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의 증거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강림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증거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지금도 내 속에, 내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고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내가 잘못됐을 때 돌이키게 하시고 바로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귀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항상 든든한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은 염려나 걱정이나 근심을 없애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령님의 간섭이 귀찮아질 때도 있고, 아, 내가 알아서 해요, 그럴 수도 있지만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은 든든함과 믿음직한 그런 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돌보심, 이런 배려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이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문제나 어려움이나 힘든 일을 해결해 주시고 그것을 벗어나도록 함께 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성령께서는 구하는 자들에게 누구에게든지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고 그리고 도우시는 역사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이 함께 하시고 구하는 자에게 오셔서 도우시는 이런 역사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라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고 구하는 자에게 찾아오셔서 도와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하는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어 제가 오늘 아침에 깨닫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령님에 대한 찬송을 내가 불러야 되겠다. 그리고 이게 내가 매일 기쁘게 이걸 찾고 어, 이 찬송을 부르면서 문득 제 마음속에 깨달은 게 이 찬송을 부르는 게 얼마만인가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편하니까 또 삶 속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되니까 이 찬송을 부르는 게 우리가 굉장히 많이 부르지 못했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성도님들은 얼마나 더 그러시겠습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이제는 성령 찬송을 많이 불러야 되겠다는 생각이 마음에 들면서 아침에 이게 강단에 섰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우리가 편안하고 좋은 것 귀한 것이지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성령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옛날 우리가 믿음 생활 시작하고 한참 할 때 이 찬송을 얼마나 많이 불렀고 얼마나 박수치며 몸부림치며 기도했던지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생활들이 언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그렇게 내 곁에서 떠났다 그런 생각이 들을 정도로 그런 마음이 들어갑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증거죠. 이제 이 사랑의 증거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그 사랑에 우리가 보답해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일. 성령이 내 속에 강하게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복음 전할 때입니다. 성령님께서 가장 힘껏 도우시는 게 복음 전하는 것을 도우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소원이고 우리를 택하신 이유, 복음 전하는 일을 우리가 힘쓸 때 성령께서 더욱 우리 속에 강하게 역사하시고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때로 깨닫게 하실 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함께하는 그런 은혜의 체험을 하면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계속해서 누리고 살아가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것일 것입니다. 때로 우리 속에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말씀하셨고 깨닫게 하시는 것에 순종하며 사는 것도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도 내 뜻 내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나타내 주신 것을 잊지 말고 성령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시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성령께서 도우셔서 말씀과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무장하고 하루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제 하나님 사랑의 증거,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성령님께서 내게 찾아오시고 내 속에 내 삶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깨닫고 아버지 성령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삶, 아름다운 한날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심령 생활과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사는 축복과 은혜 속에 사는 복된 하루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새벽 시간부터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시고 넉넉한 은혜 속에 아버지 복되게 사는 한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올 한 해 삶 속에서 반석위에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와 성도가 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 속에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아버지 사랑과 아버지 인도하시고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 다시 한번.